안녕하세요. 충팔이 엘에스의 충팔이 인사드립니다. 네, 안 그래도 제가 앞전 영상에 부부 생활의 진짜 중요한 점이라고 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올렸더니 아, 조회수가 꽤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부부 생활보다 더 중요한, 더 중요합니다. 부부 생활에 하는 점보다 더 중요한 부부, 부부 관계에 대해서 제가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어, 전제는 그렇습니다. 지금 부부로 계시는 분들은 거의 백 퍼센트, 백 퍼센트가 좋아서 사랑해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 전제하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부부 관계가 부부 생활보다 더 중요한 이유. 네. 지금 현재 저희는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었고, 어, 칠십 대가 돼서라도 부부의 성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하고 있고, 저희가 그걸, 저희도 이제 곧 나이를 먹습니다. 그 나이가 될 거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상한 눈으로 쳐다볼 필요 일도 없습니다. 일도 없고, 그러면 그건 이제 먼 날, 우리가 좀 앞에 이제 미래 얘기고, 지금 당장 얘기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 신혼 때는 뭐 밥 먹다가 눈만 마주쳐도 이제 상을 엎죠. 네, 상을 엎어버립니다. 엎어버리는데, 특히나 이제 애를 놓고 그 다음부터 이제 서로 이제 소홀해지기 시작합니다. 뭐 여자분들은 이제 남편분이 그때 제일 미워 보이죠. 독박 육아. 네. 그런 부분 때문에 미워서 뭐 살까 닦기도 싫고 하고, 남자분들은 하루 이틀 거부가 아닌 거부를 당하다 보니 자존심은 상하고, 그래서 아예 와이프한테 그걸 이제 말조차도 안 합니다. 왜? 해본들 거부당할 걸 아니까. 이 들으시는 분들 공감이 가실 겁니다. 솔직하게요. 솔직하게 공감 가시죠? 네. 그래서 이제 보통 애들이 크고 나면 다시금 이제 시간이 주어지죠. 주어지는데, 어, 그때는 가족끼리는 절대 안 된다 이런 표현으로 섹스리스 부부들이 이제 더 서먹서먹해지고 또 좀 넘사스럽다 그러죠. 넘사스러워집니다. 그래서 둘이만 집에 있게 되면은 뭐 그 어색한 그 분위기. 네. 그 사랑하는 부부가 애까지 낳아놓고 둘이가 집에 있는데 그 어색한 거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죠? 이건 좀 심각하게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예, 섹스리스 부부. 우리나라에 많아요. 아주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어, 오십 대, 육십 대까지도 혈기왕성합니다. 혈기왕성해요. 네. 그리고 요즘 약도 좋습니다. 제가 제약에서 다니니까. <laughs> 네. 가까운 비뇨기과 찾아가시면 약 좋아요. 네. 뭐 이제 앞으로는 여성분 비아그라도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있는데, 어, 여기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넘사스러운 걸 깨는 게 중요하고요. 지금 그 전이라 그러면, 어, 그 이제 애들이 어리다 그러면 최대한 남편들도 육아에 좀 도움을 주시고, 어, 와이프 되시는 분들도 마음의 문을 좀 여시, 열어 주십시오. 네. 특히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곰 같은 마누라하고는 못 살아도 여우 같은 마누라하고는 산다고요. 그게, 어, 와이프가 그렇습니다. 한참 혈기왕성한 삼십 대, 사십 대. 네. 그 남자도 이제 뭐 혈기왕성하니까 푸는 곳이 있어야 되겠죠. 네. 여자도 풀어야 됩니다. 예. 남자, 여자 다 풀어야 돼요. 성에 남자, 여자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그래서, 어, 와이프 되시는 분이 예를 들어서 요즘은 뭐, 그래도 엠지 세대들은 좀 틀려요. 욕할 건 뭐 욕합니다. 남자분들한테 성관계를 갖자고. 근데 뭐 우리 세대는 보면 그런 걸 되게 쑥스러워하죠, 여, 여성분들이. 그러면 이제 뭐 남편분한테 맛있는 거 해놨다 그러고 좀 애교도 좀 부리고 일찍 들어오라 그러고 하면 남편분들이 싫은 척 하면서도 또 은근 기대합니다. 기대해요. 응? 뭐 와이프가 목욕하러 가면은 겁난다. 그거는 뭐 매일같이 해달라 하는 분들이 있으면 겁이 날 수 있겠죠. 근데 섹스리스 커플인데 그 일 년에 한두 번 하는 그 관계를 와이프가 목욕하러 간다고 겁이 날 사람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남편이 지금 샤워하러 간다는데 겁나는 여성분이 어디 있어요? 마음의 문들을 좀 여십시오. 네. 부부 관계만큼 부부 사이를 좋게 하는 게 없어요. 부부가 칼로 물베기란 말이 그 말입니다. 싸워놔놓고도 한 침대에서 뜨거운 사랑 나누고 나면 또 새록새록 서로가 이뻐 보입니다.
네. 처음에는 힘드실 거예요. 힘들지만 이런 걸 또 얘기를 하십시오. 서로가 서로가 서로 서로 얘기를 하고 하고 제일 중요한 팩트 하나 나갑니다. 이 거짓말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거짓말 하는 게 아니고 미국 논문에 나온 얘기인데 성관계를 갖는 사람이 성관계를 갖지 않는 사람보다 수명이 길어진답니다. 특히 여성분들이요. 네. 여성분들이 길어진답니다. 그 성관계를 할 때 이게 뇌에서 나오는 도파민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있죠. 네. 그런 것들이 뭐 생명 연장을 시킨다는 뭐 그런, 이거는 논문에, 논문을 썼습니다. 논문은 팩트예요. 네, 사람들 대상으로 연구를 한 결과입니다. 그러니 백 세까지 사시고 싶은 분들 부부관계 자주 좀 하세요. 그러면 이 기계든 모든 게 안 쓰면 이게 참 노후가 되고 작동이 잘 안 됩니다. 근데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부부관계를 갑자기 많이 할 수는 없죠. 네. 일 년에 한두 번, 아우, 그거는 진짜 아닙니다. 진짜 아니고, 특히 입에 담지 말아야 될 말, 부부, 가족끼리, 가족이 왜 가족입니까? 네? 아니, 가족은 맞죠. 가족은 뭐, 식구, 가족, 밥을 같이 먹는 게 식구입니다. 그죠? 밥 식자, 입구자. 네. 근데 부부는 남성과 여성입니다. 남성과 여성. 어? 그런 걸 진짜 뭐 오빠 동생 사이로 그렇게 만들지 마세요, 여러분. 정말 나쁜 말이 그거래요. 제가 아는 어, 이혼 전문 변호사한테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니 아무쪼록 그런 말 쓰지 마시고, 특히 남자분들, 제가 그런 구독자가 계시면 혼낼 거예요. 그러니 주말에, 오늘 토요일 저녁입니다. 그죠? 토요일 저녁. 뭐 아니 그니 밖에 나갔고 서먹서먹 하니까 두 분이서 옛날 통닭 하나 시켜놔놓고 맥주 한잔 하세요. 하시고, 아, 뜨밤, 뜨밤 한번 보내십시오. 저도 오늘 뜨밤 보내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 드렸으니까 저도 뜨밤 보낼 테니까 아무쪼록 섹스리스가 없는 대한민국을 기원합니다. 여기까지 충팔 엘에스의 충팔이었습니다.